인생은 복덩이 하자.
복덩이를 위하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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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오빠 학원은 나도 돼?
아 그럼.
하나도 안
어떻게 술이라도 깔아줄까?
아니 오빠 이거 벗어줘. 깔고 게.
그 줄이 그 기모 없이
아 물휴지가 없구나.
물티슈.
물티슈다.
방금 북한 사람인 줄 알았어 엄마.
혀로 딱.
이런 거 올라와야 되는데 누가 물휴지라고 해, 물티슈라고 하지.
그래서 뭔지 알아?
언니가 이거 안 나와도 될 것 같은데?
무슨 일이 뭐랬는지 알아? 얼굴 나오는 부분을 짧게 내가 왜?
집게 가져오면 좋을 것 같은데?
엄마 강철손이야.
이게 근데 엄마들은 잘 만지잖아, 뜨거운 거.
맞아. 엄마들 국룰.
근데 이게 한 개 엄청 떨어지네.
어, 그러니까.
순삭했습니다요.
아 배불러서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진짜 맛있다.
그치. 저게 불의 옥점 아니야 이게?
이어서 140m 우회전입니다.
여기 다리 건너서.
어. 아 정말.
와 진짜 주차 엄청 빡셉니다. 다 만차입니다.
뭐 있으면 먹지 뭐. 식당 있으니까 먹고 올라가지.
아빠 엄마.
어떻게 입으셨다고요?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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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이쪽으로 와가지고.
난 어차피 못하는 거 아니야.
서운해.
왜? 왜 서운해?
오진명 이거. <laughs> 유튜브가 더 중요하긴 하지.
문 고장 내신 것 같은데.
기름칠 좀 해야겠네.
이쪽에 걷는 데도 있네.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차 타고 가면 되겠네.
그리고 좋은.
자, 이 흰머리예요.
흰머리.
흰머리 뽑을게요. 네?
네.
하나, 둘, 셋. 자.
<laughs> 치즈냥이야, 치즈냥이.
잠시만요.
적당히 좋아요?
적당히 좋습니다.
편해?
오, 확실히 편해.
아, 진짜?
오, 진짜 편해. 집 좀 보내주세요. <laughs>